이제 로케이션을 출력하죠. 이제 인쇄 딱 누르고 프린트 설정해주고 눌러줍니다. 자, 이제 나오기 시작했죠. 어, 어, 취소. 이런 실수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뽑으려고 하는 그 규격과 라벨지에 현재 설치되어 있는 규격 동일한지 꼭 확인해 봐야 됩니다. 제가 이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봐요. 어, 뭘 출력하기 전에는 항상 첫 번째 페이지만 한번 시범 인쇄를 해보는 겁니다. 평소에 제가 이렇게 해왔었는데 아, 오늘 하루는 아, 좀 제가 그걸 까먹은 것 같아요. 딱 보는 거죠, 이제. 아, 문제 없죠. 확인이 끝났으면 이제 다 뽑아주는 겁니다. 이 번부터 육십 번까지 인쇄. 나오죠, 이제. 그 파렛트랙에 층별로, 어, 붙여주기 위해서 일 층만 이게 필터링 해가지고 뽑고 있습니다. 층별로 붙이기 쉬우시면 층별로 뽑으면 되는 거고, 구역별로 붙이기 쉽다면은 구역별로. 아, 이게 뭐야, 이거. 아씨. 이게 지금 뽑으려고 하는 장보다 이게 남아있는 장이 적어서 아, 이런 현상이 발생됩니다. 항상 꼭 체크 잘 하시고 뽑으셔야 될 것 같네요. 라벨지 충분히 준비했습니다. 오늘 뽑을 라벨지 총 천이백 장. 라벨지를 교체해서 다시 뽑았는데 여기는 사이즈가 긴 건데 여긴 또 짧은 거고, 이게 무슨 경우죠? 아씨, 뽑기 진짜 힘드네. 지금 한 천이백칠십 장을 뽑아야 되는데 지금 한, 한 이백사십 장 정도 뽑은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이거 하다가 퇴근할 것 같습니다. 어, 랙에 로케이션 라벨을 붙이려고, 어, 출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새롭게 지은, 어, 여기 창고 하나에 붙여야 되는 로케이션 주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로드 빔에다가 붙여줄 거고, 그래서 저쪽에 보이는 게 A, B, 요 첫 번째 게 C, 요 차 바로 요게 D, 여기가 이제 이 구역이라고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의 첫 번째 열, 두 번째 열, 세 번째 열, 네 번째 열 이렇게 순서대로 붙여주고, 위에는 이의 일 열, 그리고 일 단, 그리고 이 단, 삼 단, 사 단, 아, 이렇게 구분을 하기 위해 팻말을 붙여야 됩니다. 근데 로드 빔이 하나, 두 개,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위에는 사 단을 위한 로케이션 주소를 넣어야겠고요. 그 다음은 삼 단을 지칭하는 로케이션을 부착해 줘야겠죠. 그러면 이 단을 붙여야 될 그런 로드 빔과 일 단을 붙여야 할 로드 빔이 한 개밖에 없으므로 보통 일 단의 로드 빔을 활용해서 왼쪽에는 일 층, 오른쪽에는 이 층에 주소를 부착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열에 일 층, 이 층을 붙여 나가려고 하고, 총 이십 공간이기 때문에 일 번부터 저 끝에까지 이십 번까지 붙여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알 영 창고 이 구역의 일 번 열 일 층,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것은 알 영 창고의 이 구역의 일 열 이 층, 바로 여기를 지칭하는 곳입니다. 지금 붙이다가 생각해보니까 어, 이거를 이렇게 붙이지 말고 가운데다 하나 붙여놓고, 어차피 라벨지가 넓으니까 여기가 구분선을 하나 넣어준 다음에 위에다가 이 층, 일 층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더 보기도 편하고 또 라벨지도 적게 쓰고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우선 지금까지는 다 붙여놨는데 사무실로 가서 다시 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이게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진짜 씨, 아까워 죽겠네. 이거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하거나 또 여기다가 이런 화살표 모양, 화살표 모양을 뭐 이런 식으로 딱 놓으면은 딱 이런 느낌도 괜찮죠. 위에는 이 단, 아래는 일 단. 지금까지 붙인 거 버리고 또 육십 장을 새로 뽑아야겠네요. 그래서 띄어버려야겠다. 오! 오! 뭐야? 잘 띄어지네? 아, 그래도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다행히도 잘 뜯어지네요. 아니네. 우선 다시 다 뗐는데 간혹 이렇게 안 뜯어지는 곳이 있는데, 아, 그래서 더블유디 가져왔습니다. 이 더블유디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뜨기가 쉬워집니다. 아, 여기는 아예 그 손톱으로 막 긁었던 곳이라서 진짜 안 뜯어지죠. 이렇게 더블유디를 뿌린 다음에 좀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뜯어져요. 이렇게 좋죠. 시중에 스티커 제거제라고 파는 것도 있는데 굳이 집에 더블유디 하나쯤은 있잖아요. 있으시면 이렇게 더블유디로 이용해서 뜯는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잘 뜯어지죠. 아, 아무튼 또 이런 아이디어를 다시 아, 지금 생각나가지고 제가 또 바꿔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금방 끝날 거란 말이죠. 딱 이 센터 가운데에다가 놓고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딱 안 편하네. 아, 이렇게 하니까 더 보기 좋죠. 종이도 아끼고 보기도 편하고, 아래는 일 층, 위에는 이 층. 여기도 딱 이렇게 부착을 해주고 좋습니다. 나머지 창고의 공간도 다 로케이션을 리뉴얼 해주고 또 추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와, 이렇게나 많아요 진짜. 이거 다 붙여야 됩니다. 너무 많죠. 아, 그래도 팀원들이랑 같이 나눠서 분담하면은 금방 끝날 겁니다.